안녕하세요. 유미쌤입니다. 오늘은 무리식의 계산 중에서도 제곱근의 성질 요거 하나에 대해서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개념서를 보면서 수업을 준비하다가 그 개념서에 있는 내용 말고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아예 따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개념서에 있는 내용부터 이야기를 하면 등장을 합니다. 제곱근, 우리가 무리함수를 다루려면 루트의 계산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무리식의 계산이라고 등장을 해요. 해서 루트 안에 제곱이 있을 때 그것은 그냥 A가 아니다. 자, 이거 중요한 내용이죠. 그냥 A가 아니에요. 절대값을 붙여서 나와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지? 자, 예를 들어서 자, 루트 안에 3의 제곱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3이 맞죠? 그런데 루트 안에 마이너스 3의 제곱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그냥 마3으로 벗깁니까? 아니죠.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양수가 되고, 자, 그것의 제곱근은 절대값. 그래서 또 양수로 나오죠. 이거를 지금 표현한 거예요. 루트 안에 뭔가 실수, 어떤 실수에 대해서라도 뭔가의 제곱이 들어있으면 걔는 루트가 제곱이랑 만나서 벗겨지는데 절대값을 달고 나옵니다. 절대값을 달고 나오니까 두 가지로 해석하게 되죠. 만약에 a가 0보다 크다면 그냥 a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a가 0보다 작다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심리적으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마이너스를 달았으니까 음수 같다. 아니에요. 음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달았으니까 얘는 양수예요. 어쨌든 이 절대값을 벗겨서 나온 결과이고 양수라는 것. 루트 안에 제곱, 실수의 제곱이 들어있으면 그 값은 항상 양수이다 생각해 주시고, 0은 위에 들어가도 되고 밑에 들어가도 돼요. 자, 이거랑 비교해서 그 여러분 개념서 옆에 꼭 메모하세요. 이거랑 비교해서 이것도 여러분 알아두셔야 돼요. 지금 고등수학 그 상에 등장을 하긴 하지만 공부할 때 항상 묶어서 전체적으로. 자, 요렇게 있으면, 자, 왼쪽이랑 비교되나요? 지금 배우고 있는 거 루트 안에 a 제곱이 들어간 건데 얘는 루트 a 전체를 제곱한 거예요. 이거는 그냥 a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제곱근은 중학교 때 배웠던 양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실수 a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수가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복소수 i를 배웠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또 생각을 해보면 아까랑 똑같이 자, 루트 3을 전체를 제곱하면 그냥 3 맞아요. 근데 루트 안에 마3이 들어가 있고 이것을 제곱하자. 그러면 얘는 이번에 그냥 3이 아니고 마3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i를 도입해서 얘기해보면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은 루트 3 i잖아요. 그쵸? 이것을 제곱하면은 루트 3의 제곱은 3이 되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가 살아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거 잘 구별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념서에 나오는 이야기로는 이게 1번이었고, 자, 여러분이 추가하실 내용은 이겁니다. 여러분 책에다가 꼭 추가해서 공부하세요. 두 번째는 뭐라고 등장을 하냐면 이걸 이렇게 하지 말걸. 갑시다 그냥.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이때만 루트 A, 루트 B 둘이 곱하면 이게 안으로 합쳐진다. 저는 지금 증명보다 사용에 포인트를 두고 이야기해 볼게요. 이렇게 된다. 또 무슨 얘기하지? 또 루트 B분의 루트 A가 있으면 얘는 요 안으로 이렇게 합쳐진다. 이게 A, B로만 보지 마시고 머릿속에다가, 여러분 머릿속에다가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커, 내 맘대로 A는 2, B는 3 이런 정도의 숫자를 넣어가면서 생각해 보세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2, 3은 6 이렇게 된다. 루트 뭐 3분의 루트 2는 루트 전체 안으로 합쳐가지고 루트 3분의 2가 된다. 요렇게. 또 뭐 있지? 자, 요렇게 돼 있으면은 얘는 루트 안에 a제곱이 밖으로 나와서 절대값 a지만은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a로 나와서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 자, 개념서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루트 b제곱분의 a는 자, 이게 지금 갈라지잖아요. 이것이 아닌데? 아, 이렇게 갈라지고 있네. 그러면 양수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루트 b의 제곱에 루트 a가 되고 루트 b의 제곱은 양수 b니까 b로 나오고 이렇게 이유도 생각해 가면서 쭉 써봤어요. 크게 지금 외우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쭉쭉쭉 계산이 되어야 한다. 라는 건데 저는 여기다가 뭐를 더하고 싶었냐면 우리가 지금 무리식을 다루면서 항상 안이 0보다 크다라고 보장된 상태를 보지 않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 많단 말이에요. 사실 지금 무리함수에서는 그 정의역을 실수, 정의역과 공역을 실수인 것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양수인 경우를 많이 보긴 하지만 루트 안에 양수가 들어가야 실수가 되니까 그 외에 다른 무리식의 계산을 할 때는 보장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공부하는 겸 이때 총 정리를 하고 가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경우는 이거였죠. 둘 다 0보다 큰 경우인 경우 저는 재미로 이번엔 0보다 크고 b인 경우 이것도 생각해 볼 거고 여러분도 따라와 보세요. 인 경우도 생각해 볼 거고 마지막으로 둘 다 0보다 작은 경우도 생각해 볼 거예요. 자, 이거 뭐 그 문자로 다 외워지나요? 그런 거 아니에요. 이유를 알고 내가 빨리빨리 도출해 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같이 갑시다. A는 양수, B는 음수인 경우. 자, 이게 나는 좀 와닿지 않아 하면 머릿속에 모델 A는 3, B는 뭐 3이 마음대로 바꿔. 자, 이렇게 대충 하나 잡고 가시면 됩니다. 자, 루트 A, 루트 B. 이 경우에 그대로 안으로 들어와요. 자, 루트 3, 루트 마이너스 2 있으면 루트 안에 마이너스 6이 들어간단 말입니다. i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루트 b분의 루트 a. 얘가 지금 어디 무리식 공부할 때 되게 특별하게 이거 꼭 기억하자 라고 나오고 있긴 해요. 특이해요. 보세요. 얘 같은 경우는 루트 루트 합 떨어져 있던 게 합쳐지는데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와요. 자, 요 이유를 여기 다른 색으로 그냥 빨리 도출을 해보면 요것 좀 여기다가 공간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루트 안에 지금 마 2분의 아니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 i로 돌려서 생각해 볼게요. 루트 2i 루트 3.
그러면 얘는 아까 얘기했던 거에 의해서 루트 2분의 3인데 i분의 1이 남잖아요. 자, i분의 1. I분의 1은 마이너스 i와 같죠. 분모 분자에다가 i를 곱하면 분모는 i제곱이 돼서 마 1이고 분자가 i고 해서 마 i. 마 i는 루트 마 1 해서 마이너스 루트 마 1. 이 더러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오게 되겠죠. 좀 공감이 되시나요? 그 다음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루트 a제곱 b는 양수니까는 그대로 요렇게 되고 루트 안에 b제곱분의 a가 있다면 얘 같은 경우는 루트 안에 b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그 음수니까 밖으로 빠져나올 때 마이너스 b로 빠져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벗겨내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좀 더 예쁘게 말하고 싶은데 좀 신경 써봅시다. 요거. 그 다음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큰 경우도 쭉 생각을 해볼게요. A, B. 얘 같은 경우도 합쳐지고 이때 루트 b분의 루트 a도 밑에 양수고 위에 음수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루트 a 제곱 b 같은 경우는 루트 a 제곱이 밖으로 나올 때 마를 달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루트 b 제곱분의 a는 b가 지금 양수기 때문에 밖으로 나올 때 별 문제가 없어요. 자, 마지막으로 요 경우도 생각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요거 같은 경우는 하고 앞에 마가 달립니다. 이것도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면, 자, A가 마3, B가 마2라고 생각을 하면, 자, 루트 마3, 루트 마2 하면은 둘이 곱하면 그냥 6이잖아요. 근데 이거 아니잖아요. 루트 3i 곱하기 루트 2i니까는 루트 6i 제곱이 돼서 마를 달고 나오게 되죠. 이렇게 납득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 루트 b분의 루트 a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안으로 이렇게 합치면 되나? 맞아요. 돼요.
루트 얘 같은 경우는 루트 2i분의 루트 3i니까 ii 약분이 돼서 그냥 루트 안에 2분의 3만 남게 돼요. 그 다음에 a제곱 b는 아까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빠지게 되고, 그쵸? 그러니까 안 외워도 이렇게 자꾸 도출해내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직접 다 써보았어요. 일부러 프린트 인쇄하지 않고 같이 한번 써 내려가 봤습니다. 여러분 루트 계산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 잘 살펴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